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비상 온열 안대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니까 아무래도 눈에 피로가 좀 많이 쌓이는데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바로 제품이 나오고요. 어, 이게 안대의 본품이고, 본품이 있고, 그 다음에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요. 스프레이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것은 마그네틱인데요. 어, 유에스비 타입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틱을 사용하지 않고 유에스비 타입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온열 안대에다가 뿌려서 증기 효과를 만드는데, 어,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이 안에 물을 넣고 착착 뿌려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귀마개는 주변에 소음 같은 거 이런 거 다 듣지 않고 온열 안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구성품입니다. 한글 설명서는 어, 어떤 건지 한번 읽어보고 사용하면 좋겠고요. 제품의 색상은 그레이와 핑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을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이 있고 이렇게 마그네틱 타입이 있는데, 유에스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온열 안대에 직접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케이블을 잃어버릴 그런 염려는 없습니다. 또한 기본 온도는 사십오 도씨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자동 절전 기능이 없어서 삼십 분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알맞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반해서 제가 선택한 마그네틱형은 자기 유도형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온열 기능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수면 안대로 사용해도 어, 줄에 걸릴 염려가 없습니다. 또한 맥세이프 자기 유도 연결 채택해서 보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발열 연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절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삼십 분 정도 사용한 후에는 제품이 자동으로 꺼진다고 하니까 어, 안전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마그네틱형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마그네틱형의 경우에는 휴대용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 휴대시에 이용을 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마그네틱을 연결을 해봤는데요. 전원은 어, 디씨 오 볼트 일 암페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무게는 삼십사 그램이고요. 케이블 무게는 십팔 그램입니다. 소재는 백 퍼센트 면과 혼방으로 되어 있다는데요. 아마 이 바깥쪽이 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가벼워요. 일단 되게 가볍고, 그리고 머리가 크건 작건 상관없이 이렇게 끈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자, 사용하기 전에는 스프레이를 이렇게 먼저 안쪽, 안대 쪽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 증기 효과를 내기 위해서 좀 뿌려주고 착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이 전원 버튼이 있고, 그리고 이 전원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색깔이 변해요. 자, 청색일 경우에는 삼십팔 도씨, 빨간색일 경우에는 사십오 도씨, 어, 이 초록색일 경우에 사십 도씨라고 하는데 이게 초록색 같지는 않은데 오렌지색 비슷한데 아무튼 요게 사십 도씨라고 하니까 자신이 사용할 온도에 맞춰가지고 이 색깔을 보고 맞춰서, 어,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마그네틱이 제거되면 이 자체만으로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항상 유에스비도 그렇고 마그네틱도 그렇고 전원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마그네틱을 연결하거나 유에스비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점은 좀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헤어밴드의 연결은, 어, 가죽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이 가죽 부분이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고리에다 끼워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 벨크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머리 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붙여주면 장착이 됩니다. 사용한 후에는 물세척이 가능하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성 세제를 풀어가지고, 어, 물세척이 가능해서 좀 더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것도, 어, 이 제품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제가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아주 이게 따뜻한데요. 따끈하게 너무 뜨겁지도 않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착용감은 괜찮아요. 헤어밴드를 자신의 머리 크기에 맞춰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아까 스프레이를 뿌려가지고 여기 수증기 효과를 낸다고 했었는데, 어, 그래서인지 좀 촉촉하다는 느낌까지 드는데요. 아, 이게 좀 아쉽다면 마그네틱을 제거해서 무선으로 쓸 수 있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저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어, 한번 그렇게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한 오 분 정도 사용했는데요. 긴장됐던 이 눈 주위가 긴장을 좀 풀어주는 느낌? 어, 그런 게 좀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슬며시 이렇게 졸음이 오기도 하고요. 어, 사십오 도를 설정해서 이렇게 좀 뜨끈하게 이렇게 놔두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한 삼십 분 정도 사용하면 얼굴 주변에 이 눈 주위에 긴장은 좀 완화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다가 뭐 전화가 와서 문자를 확인해야 된다고 하면 이렇게 살짝 올려서, 어, 이렇게 하면 되고, 다시 이제 할 때는 이렇게 내려서 어, 사용하면 되니까 그 뭐 그런 부분들은 자신이 편리한 방법을 터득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몰랐는데요. 가루형으로 돼가지고 탁탁 털어서 발열을 일으켜서 사용하는 아, 일회용 안대도 있나 보더라고요. 그런 안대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너무 심할 경우에 눈에 화상을 입을 그런 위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비상 온열 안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리디 설계로 돼 있어가지고 눈에 맞춰가지고 이런 화상 같은 위험으로부터도, 어, 좀 더 보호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상 온열 안대를 오늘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무선이 아니기 때문에 불편하다. 이거는 앞으로 좀 여기다가 배터리 같은 것을 넣어서 무선으로 쓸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사용하면 눈 주위의 근육을 좀 풀어주는 역할은 확실히 할 것 같은데요. 그 외에 눈에 뭐 잔주름을 제거한다든지 뭐 이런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추후에 제가 더 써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저희 사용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